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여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우선은 친구들의 몸을 풀기 위해서 말처럼 움직여보기를 할 건데 혹시 말처럼, 말을 혹시 봐본 친구 있나요?
네.
네, 그럼 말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까그닥까그닥 움직여요.
네, 맞아요. 말은 따그닥따그닥 움직이는데 한번 일단 <clears throat> 말처럼 움직여보기 위해서 한번 일어서서 말처럼 자유롭게 한번 움직여볼까요?
네.
시작! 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자, 친구들.
네.
우선 <clears throat> 어제 배웠던 동네 한 바퀴를 이제 들어볼 건데요.
네.
자, 한번 들어보고, 한번 들어보고 따라 불러봐요.
네.
자, 동네 한 바퀴를 듣고 그럼 이번에 동네에서 한번 박수를 쳐볼까요? 동네가 나오는 부분에서.
네.
자, 친구들은 혹시 자기 자신의 동네를 돌아본 기억이 있나요?
네.
그럼 어떻게 돌았었어요? 권지?
아빠랑 손잡고 다녔어요.
네, 아빠랑 손잡고 다니고. 또 다르게 돌아본 친구는 없어요? 지영이.
혼자서 돌았어요.
아, 혼자서 돌았어요? 홍실.
친구랑 같이 술래잡기 했어요.
어, 동네에서 친구랑 같이 술래잡기도 해봤구나. 오늘 선생님이 할 활동은 아까도 말했듯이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여보는 활동을 할 건데요. 방금 들었던 동네 한 바퀴 활동 음악을 듣고 몸을 마음껏 움직여 볼 거예요. 동네 한 바퀴를 돌 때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까요? 노래를 듣고.
뛰어다녀요.
네, 뛰어다니고. 권지.
친구랑 손잡고 다녀요.
친구랑 손도 잡고. 네, 뛰어다닐 수도 있고 친구랑 손도 잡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친구들 이제 활동을 해볼 건데요. 활동을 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친구랑 부딪히지 않아요.
네, 친구랑 부딪히지 않고.
장난을 치지 않아요.
네, 친구랑 장난을 치지 않아요. 그리고 저기 뒤에 선 보이죠?
네.
저쪽까지는 나가지 않도록 해요.
네.
네, 그럼 활동을 시작해 볼게요. 자, 일어서서. 자, 친구들 오늘 활동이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어, 오늘 활동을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었나요?
네.
그럼 오늘 활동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